현재까지 짤막한 소감 한마디.
아, 엄청 힘듭니다. 내 몸 안에 공만 잡으면 돼. 가만히 있어. 요 골반만 뒤로 간다 생각해봐요. 골반이.
발목 보호대가 실제로 좀 도움이 되나요?
어, 그럼. 우리 뭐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이제 일반인 분들 중에는 평소에 꾸준하게 훈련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안 좋은 분들은 보호대를 착용하고 하는 게 낫지.
네. 네.
겨울 차례는 더더욱 미끄러지고 돌아가는데 어, 잡아줌으로써 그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가 있지.
아, 아.
또 오늘따라 추우니까 또 따뜻하네 더.
네, 안녕하세요.
축구는 혼자 많이 해요? 아니면은 좀 같이 어떤 위주로 운동해요?
어, 코로나, 코로나 전까지 풋살을 좀 많이 했고요.
아, 네.
street soccer라고 같이 하는 동료들이 있어가지고, 네,
뭐 왔으니까 축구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일 차적으로 월패스, 이 대일 패스를 많이 활용하는 게 좋아요. 이게 수비라고 생각하고 볼이 오면은 볼, 자, 컨트롤, 주고, 주고. 어려운 게 뭐냐면은 내가 볼을 잡을 때 주위를 보는 게 아니고 공을 본단 말이에요. 공을 보다 보니까 잡는 순간에 압박이 들어와가지고 급해져. 첫 번째 생각할 게 나한테 공이 왔을 때는 상대 수비는 무조건 달려온다야.
네,
그러니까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죠? 어려운 상황이 이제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잡을 건지 아니면은 바로 논스톱으로 연결하고 갈 건지, 받으면서 어떻게 되냐면 볼을 보는 게 아니고 이 상황을 보는 거야. 원 자세가 자 앞으로. 그래서 항상 상대 골문 쪽으로 내가 몸이 바라보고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자세만 잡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냥 주고 골 온대 이렇게 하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야. 주고 주고 오케이. 항상 축구는 내 몸 안에 공만 잡으면 돼. 다음 단계는 자 경기들 많이 보면은 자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볼. 볼 컨트롤, 몸 쓰고 따따 패스, 패스까지. 딱 패스까지. 오케이. 좀 낫다, 좀 나. 오케이. 그 오케이. 우리 오늘 도전자가 뭐랄까 많이 약하죠, 그죠?
기본기가 좀 약해서, 네네.
그래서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데 내 경기력 자체가 더 이제 그쵸, 상승되고 질 높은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는 그쵸, 기본기가 내가 컨트롤하고 컨트롤이 돼야지 그 다음에 연결이 되고 뭐가 하는데, 우선 컨트롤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패스도 부정확하고, 자 이런 것들이 그냥 이 상태에서 쓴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숙여봐요.
항상 기본, 네, 네.
앞꿈치 살짝 그렇죠. 살짝 이게 다 끝이야. 발목에 힘준 상태에서 패스도 마찬가지고 컨트롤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요것만 좀 신경 써서 계속 연습하면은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저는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나가면 돼. 더 나갈 필요 없어요. 천천히. 그러니까 요 무릎하고 발까지는 가만히 있어. 요 골반만 뒤로 간다 생각해봐요. 골반이. 골반만 뒤로. 골반만 뒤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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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다리 빨라. 오. 열렸다. 아. <laughs> 어, 너무 많이 했어, 오늘. 오, 오, 오케이. <laughs> 야, 어, 쉽지 않네. 생각보다 반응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 정도만 벗어나면 된다고 싶었는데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더 발이 나와 보니까 약간 유럽 선수 다리 긴 선수 상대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이건 됐다 했는데 갑자기 발이 툭 나와가지고 탁 쳐버리는데 반응 속도도 빠르고 축구를 좀 더 전문적으로 했으면은 더 빨리 되게 성장이 빨랐을 것 같은데 어, 나쁘지 않았다.
지금부터라도 좀 기본기를 좀 중요시 여기면은 훨씬 더 오랫동안 축구를 즐기면서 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천이 년도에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는데 그때 정말 저희 국가대표 선수 중에 송종국 선수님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오늘 뵙게 돼서 약간 긴장도 많이 했고 오랜만에 이렇게 축구 부딪히면서 하니까 되게 힘들었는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역시 확실히 제가 동네에서 축구하던 그런 몸싸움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오늘 어, 좀 예, 쥐도 날 뻔했는데
네네.
어, 발이 어떻게 돼요?
어, 엄청 힘들었습니다. 이백육십 정도 됩니다.
육십이면은 나는 낮인데 내 칠십오거든요. 믿음이 맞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네.
어, 일단 몸을 만드셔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몸싸움이 쉽지 않기 때문에 몸 만들어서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멋진 도전 그리고 종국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체감온도 내가 보니까 지금 영하 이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한 영하 지금 한 십오 도 정도인데 여기는 또 산이랑 계곡이 있어서 상당히 추운데 나 지금 나도 발이 지금 얼었는데 너무 고생했어요. 하여튼. 아. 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송종국입니다. 가장 큰 임팩트는 수비. 어, 수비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번 임팩트 있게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파이팅!